안녕하세요. 실종 동물 기가 막히게 찾는 SOS 동물 출동팀입니다. 솔이라는 믹스견이 실종됐어요. 이제 한 살 넘은 성견인데요. 소형견이며 목에 초록색 줄과 방울이 달려있다고 합니다. 실종일이 2025년 10월 24일 오후 사라졌습니다. 경기도 포천시 창수면 주원리에서 사라졌어요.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솔이가 사라졌던 장소입니다. 여기 자주 왕래하시는 분이 계신데 이 이후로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차가 지나다니면 쫓아가는 아이이기 때문에 도로에서 보일 확률이 큽니다. 이런 믹스견을 보신다면 100% 다른 사람이 데려갔을 확률이 아주 높아요. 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010-3493-1596번으로 카톡, 문자, 전화 뭐든지 상관없습니다. 바로 연락 주십시오. 이쪽은 보니까 올라가면 산이 있네요. 산에서 자주 논다고 하는 아이여서 산도 확인이 필요합니다. 사라진 지 5일이 지났기 때문에 주변에서 멀리 갔을 확률이 있습니다. 만약 솔이를 임시 보호 중이신 분들은 하얀색의 아주 귀엽게 생긴 강아지입니다. 솔이를 보셨다면 그리고 임시 보호하고 계신다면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아이를 견주분에게 안전하게 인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죠? 네, 흰색 털의 소형견인데 아주 특징적입니다. 초록색 목줄과 방울 외부인에게는 경계심도 심합니다. 차가 다니면 달려들기 때문에 아주 위험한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겁도 많고요. 소형견이고 아주 귀엽게 생겼습니다. 산에서도 자주 놀기 때문에 산에 있을 확률도 높습니다. 제보 전화번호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010-3493-1596번입니다. 생김새, 색상, 특징 자세히 봐주십시오. 10월 24일입니다. 10월 24일 오후에 우리 솔이를 주변에서 보신 분들은 많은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본인이 데리고 있지 않는다 하더라도 지나가면서 나도 봤어요 하시면 시간대까지만 보더라도 언제까지는 어디에 숨어 있었고 몇 시에 아이가 어디로 사라졌는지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누가 하얀색 강아지를 안고 지나갔다라든가 차량에 태워서 가는 걸 보셨던 분들은 목격담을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보해주시는 내용들을 하나하나 저희가 아이를 찾는데 탐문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작은 단서라도 많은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솔이 견주분께서 지금 애타는 마음으로 아이를 찾고 있습니다. SOS 동물 출동팀이 현장으로 출동 중인 상태이고요. 이제 제보를 바탕으로 아이를 견주분에게 인계하기 위한 탐문도 좀 필요해 보입니다. 솔이를 데리고 있으시거나 혹시라도 목격하신 분들 있으시면 빠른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솔이의 안타까운 소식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